하루 3번 3분 당신이 궁금해할 주식 정보를 전달해드립니다. 먼저 8월 17일 수요일 오늘장 마감 상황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국내 증시는 미국 FOMC 의사록 공개를 앞두고 장중 하락 전환하면서 내림세를 나타냈는데요. 이제 수요일은 수익에 수익을 더해주는 이희근 대표와 성공 전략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양시장 모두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장 특징과 함께 내일장 전략 전해주시죠.
네, 오늘 전체적인 수급 약세 속에 특정 이슈가 있는 개별 종목 중심으로 상승이 나왔습니다. 엔지켐생명과학은 한 주당 5주를 주는 무상증자 권리락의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무상증자 권리락에 따라 주가가 상대적으로 저렴해 보이는 착시 효과의 점상을 기록했습니다. 이런 경우 점상이 멈추게 되면 강한 하락이 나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추격 매수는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셀레믹스는 삼성물산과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조성한 펀드가 센다바이오사이언스에 1,500만 달러 투자했다는 소식에 15.92% 상승을 했습니다. 셀레믹스는 지난해 6월 센다바이오사이언스에 약 11억 원의 지분 투자를 했다고 밝힌 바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는 단발성 이슈로 연속 상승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추격 매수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난주 발표된 미국의 7월 소비자 물가, 생산자 물가, 수입자 물가 모두 전월 대비 감소하였습니다. 미국의 소비자 물가 기준으로 보면 최고점에서 하락하는 피크 아웃이 일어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가가 계속 하락을 한다면 미국 연준도 금리 인상폭을 줄이게 되며 경기 둔화 우려도 잦아들게 되고 시장은 추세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물가라는 것은 1년 전과 비교해 얼마나 상승했는지 발표하게 됩니다. 올해 물가가 워낙 높았습니다. 내년이 되면 올해 높은 물가와 비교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물가가 낮아지면서 시장은 추세적인 상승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내년까지 본다면 추세 상승의 시작점입니다. 따라서 시장 조정 시 매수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렇게 이희근 대표와 오늘장 특징과 내일장 전략까지 살펴봤습니다. 당신의 주식을 책임져주는 3분 시황과 함께 내일도 성공 투자하세요.